그거 없다니까. 아,
보통 여러분들 인강 같은 거 볼 때 핸드폰으로 잘 안 보잖아.
네.
똑같은 거죠? 자, 다시요. <clears throat> 자, 2차 방정식의 성질이라고 돼 있는데 첫 번째는 근의 개수에 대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보통 2차 방정식을 풀면 일반적으로 근이 몇 개 있다고 얘기를 해요? 두 개 있는 게 보통이라고 얘기했고, 그리고 한 개 있는 경우도 있었어. 뭐, 그거를 무슨 근이라고 부른다고? 내가 한마디 하자마자 아픔하네. 중근이라고 얘기했고, 그리고 근이 없는 경우도 있단 말이야. 자, 무슨 얘기냐면 2차 방정식이 이렇게 생겨 먹었어요. 이렇게 이쁘고 아름답고 깜찍한 이런 2차 방정식이 있습니다. 당연히 2차 계수는 0이 아니어야 돼요. 그런데 우리 인수분해가 되든 안 되든 근의 공식은 사용할 수 있는 거거든. 다만 인수분해가 되는 걸 근의 공식을 이용하게 되면 계산 과정이 조금 더 복잡하고 귀찮아지는 거야. 어쨌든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우리는 방정식을 풀어보면요, 이렇게 되잖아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나타내 주죠. 다 외우고 있지? 자, 요렇게 되었을 때 요 근의 공식의 근호 안에 들어있는 20개 있지? 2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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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개. 이 옆에다가 다시 한번 써볼까요? B제곱 마이너스 4ac 라고 생겨먹은 요 놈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우리 제곱근을 처음 배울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근호 안에는요 음수가 들어갈 수 없다라고 얘기했단 말이야. 이런 건 없어요. 루트 마이너스 3. 물론 고등학교 과정 가면 배우겠지만 중학교에서는 이런 수는 없다라고 얘기한단 말이야. 그건 실수가 아니야. 중학교는 실수까지만 배우는데. 따라서 근호 안에 들어가 있는 요 놈에 따라서 어떻게 돼요? 근의 개수가 달라지는데 무슨 얘기냐? 요 놈이 만약에 양수야. 얘가 양수야. 뭐 예를 들어 2, 3 이런 놈이 있어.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에서 플러스일 때 마이너스일 때 근이 몇 개가 나온다는 얘기야? 두 개가 나온다는 얘기야. 이때는요, 서로 다른 두 개의 근이 나오게 되는 거야, 이때가. 근데 만약에 요 근호 안에 들어있는 놈이 0이야, 0, 0. 얘가 0이면요, 루트 0은 얼마죠? 루트 0은? 루트 0은 0입니다. 그럼 플러스 0, 마이너스 0. 다른 거야? 같은 거야? 같은 거야. 그래서 이때는 근이 몇 개 나와요? 한 개. 이게 바로 무슨 근이 나온다? 중근이 나온다는 얘기야. 그리고 만약에 얘가 음수가 돼버리잖아? 그러면 근호 안에 음수가 들어가 있는 그런 수는 있다, 없다? 없다. 따라서 얘가 없으면요, 이때는 뭐라고 얘기해요? 근이 없다. 또는 해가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거야. 그래서 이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놈을 가지고 근의 개수를 구별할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해서 이놈을 바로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판별식이라고 부릅니다.
2차 방정식에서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러니까 근의 공식을 외우면 자동적으로 외워지는 거야. 근의 공식에 근호 안에 들어있는 이 새끼. 이거를 판별식, 영어로 discriminant 그래요. 그래서 보통 D라고 이야기하고, 요 놈이 다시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양수면 근이 몇 개? 두 개. 0이면 근이 몇 개? 한 개. 이땐 두 개. 이땐 한 개. 이때는 근이 몇 개? 0개. 근이 없다. 이렇게 얘기해 준다고. 따라서 2차 방정식의 근이 몇 개냐 물어보면 뭐 계산하라는 얘기야? 판별식 계산해서 얘가 양수인지 0인지 음수인지 확인하라는 뜻이에요. 이게 이제 판별식에 대한 얘기야. 다음 두 번째. 두 번째, 오늘은 요거만 잘 배우면은, 두 가지만 잘 배우면 됩니다. 판별식 굉장히 중요하고요. 앞으로 여러분 고등학교 때까지도, 이거는 고3 때까지도 해요. 판별식은. 고3 때까지 써먹는 내용이고, 자, 두 번째는 뭐에 대한 얘기냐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야. 근과 계수와의 관계. 자, 말 그대로 누구? 근. 그리고 누구? 계수. 둘 사이 관계를 한번 식으로 나타내 보겠다라는 얘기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똑같은 2차 방정식을 하나 주겠습니다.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 역시 2차 계수는 0이 아니어야 돼요. 이 방정식의 두 근을 편의상 하나는 알파, 하나는 베타, 알파와 베타, 이렇게 알파, 베타라고 해보자는 얘기야. 그러면 첫 번째, 두 근의 합, 두 근을 더하는 거야. 알파와 베타 더한 거. 이거는 선생님이 결론부터 얘기하고 좀 이따 추가 설명할게요. 두 근의 합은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붙이고 2차 항계수가 분모에 들어갑니다. 1차 항계수가 분자에 들어가요. 최고차항이 분모, 마이너스 출발하는 거야. 마이너스 2차 항계수분의 1차 항계수. 얘가 뭐하고 똑같아? 두 근의 합하고 똑같다고요. 그래서 두 근의 합 이런 말 나오면 어떻게 구하면 돼? 마이너스 a분의 b. 이게 바로 두 근의 합이 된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는 두 근의 곱이야. 두 근의 곱. 두 근의 곱이란 얘기는 알파와 베타를 곱한다는 얘기겠죠? 요거는 무엇과 같아지냐면 a분의 c, 2차 항계수분의 상수항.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a분의 c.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 a분의 c. 이게 근과 계수와의 관계예요. 자, 지금부터 요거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리 한번 요거 봅시다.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나왔다는 얘기는 난 방정식을 풀었을 때 저 방정식이 어떻게?
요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뜻이라고. 그래야 우리 x는 알파, x는 베타라는 근을 찾을 수 있는 거겠죠? 그러면 결국은 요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하고 알파, 베타가 두 근인 방정식이 이렇게 생겨 먹었다면 이 식과 이 식은 어떤 식이어야 돼? 같은 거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요 놈을 다시 전개해보면요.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x제곱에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의 x, 그 다음 뒤에는 더하기 알파 베타는 0. 이렇게 전개가 돼요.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 이 모양도 기억해야 돼요. 이 모양도 기억해야 됩니다. 알파와 베타를 두 근으로 하는 방정식 써주세요. 그럼 이렇게 써주는 거야. 알파와 베타가 두 근인 방정식 써주세요 라고 하면 두 근 더한 거에 마이너스 붙인 게 1차 계수고요. 두 근 곱한 게 뭐가 돼? 상수항이 되는 거야. 이렇게 해줘야 돼요. 자, 그리고 요식과 요식이 어때야 돼? 같아야 된단 말이야. 왜? 같은 근을 갖는 거니까. 근데 가장 결정적인 차이가 요 놈은 2차 계수가 지금 얼마니? 1. 요 놈은 2차 계수가 누구예요? A. 그래서 요 놈의 양변을 A로 나눠보면요. A로 나눠보면 x제곱 플러스 a분의 b x 플러스 a분의 c 이렇게 만들어지거든. 이 식하고 이 식은 같은 식입니다. 양변 a로 나눈 거야. 근데 방정식의 근이 같으니까 이 두 개도 어때야 돼? 서로 같아야 된다고. 서로 같아야 된다고. 그래서 요 놈과 요 놈이 같아야 돼. 그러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가 될까요? 마이너스 a분의 b가 돼야 되는 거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a분의 c가 돼야 되는 겁니다. 자, 요것도 중요해요. 근과 계수의 관계. 요 두 가지 내용, 판별식과 근과 계수의 관계는 2차 방정식에서 제일 중요한 내용이야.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해야 되고요. 이 두 가지 우리 이용해서 엄청나게 앞으로 많이 문제 풀 겁니다. 많이 풀 거예요. 이거 기억해 놓으시고요. 여기 조금 설명할 게 더 있는데 일단 여기까지만 좀 보고, 여기까지만 보고 문제를 먼저 풀어보고 나서 추가적인 이야기를 선생님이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 꼭 기억합니다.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 기억해야 돼요. 꼭 해야 돼요. 지웁니다.
잘려요.
어디가 잘려요? 얼마만큼 잘려요? 조금? 알았어.
자, 우리 문제를 통해서 좀 전에 했었던 얘기 한번 찾아볼게요. 자, 108쪽에, 108쪽은 108쪽에 710번 봅니다. 108쪽에 710번. 자, 뭐 찾으라고 그랬냐면, 근의 개수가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 즉, 근이 두 개냐, 한 개냐, 0개냐 찾으란 얘기야. 뭐 이용하자는 얘기라고요? 판별식 이용하자는 얘기입니다. 하나씩 볼게요. 첫 번째. 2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은 0. 자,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이렇게 주어져 있어. 자, 그럼 한번 찾아보자. 뭐 이용한다고요? 판별식. 판별식은 뭐라고? B제곱 9 마이너스 4 A C. 이렇게 계산하라고. 이렇게. 자, 이거 계산하면 뭐예요? 9 빼기 8이니까 얼마니? 1. 근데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1이냐, 2냐, 3이냐 이게 아니라 0보다 큰지, 0인지 0보다 작은지야. 0보다 커요, 작아요? 커요. 그러면 저 방정식의 근은 몇 개가 나온다고요? 두 개가 나온다. 이렇게 우린 찾을 수 있다는 얘기야. 이런 얘기인 거야, 이런 얘기. 이런 얘기. 두 번째. 두 번째. 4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아, 마이너스 1이네. 마이너스 1은 0. 자, 역시 또 판별식. 판별식도 짝수 판별식 쓸 수 있는데요. 그냥 판별식은 그렇게 많이 복잡하지 않으니까 그냥 일반 판별식만 쓸게요. B제곱, <laughs> 혼자서 개그하고 그래요. B제곱, 2의 제곱, 4. 마이너스 4ac. 자, 이제 암산해보자. 4ac 하면 어떻게 돼요? 플러스 16이죠. 플러스 16. 그럼 20이 되니까 요 놈도 0보다 커요, 작아요? 0보다 큽니다. 그럼 얘 근 몇 개? 두 개. 두 개. 다음 세 번째. 세 번째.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은 0이에요. 자, 또 판별식 갑니다. B제곱 4 마이너스 AC, 4ac 플러스 4에서 8이에요. 요 놈도 0보다 커. 몇 개? 요 놈도 두 개. 4번. 4번. 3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은 0. 역시 판별식. B제곱 16 마이너스 4ac. 그럼 얼마예요? 3, 3, 9, 9, 4, 36 하면 마이너스 20이네요. 0보다 커요, 작아요? 0보다 작습니다. 그럼 이때는 근 몇 개? 0개. 근이 없다, 근이 없다.
따라서 개수가 다른 건 아마도 4번일 것 같아요. 그죠? 보기 5번을 해도 똑같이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근의 개수를 찾을 수 있다는 얘기야. 자, 마찬가지 개념의 문제가 713번에 또 등장을 합니다. X제곱, 일단 식을 써볼게요. K에 2x-3에 플러스 4는 0. 자, 얘가 뭐를 갖는데요? 중근을 갖는데요. 다만 K는 양수라고 돼 있어요. 중근을 갖는다. 자, 중근을 갖는데 근이 몇 개를 갖는다는 얘기예요? 중근이가 근이 몇 개? 그럼 판별식이 어떻게 된다고? 판별식이 정확히 0이 된다는 뜻입니다. 자, 판별식을 쓸 때 조심해야 될 거. 자, 요 놈은요, 지금 어떻게 돼 있니? 1차하고 상수가 섞여 있지? 그러면 일반적인 2차, 1차 상수꼴로 정리를 해줘야 돼요. 이거를 이렇게 바꿔놔야 됩니다. X제곱 플러스 kx니까 2kx, 그 다음 마이너스 3k 플러스 4는 0. 따라서 2차 계수가 얼마고? 1. 얘가 1차 계수 이만큼이 상수예요. 자, 바로 판별식으로 갑니다. D는 B제곱, 누구? 2k의 제곱 마이너스 4ac 전체 부호 조심하세요. 이렇게 만들어져야 된다는 얘기야. 얘가 얼마가 돼야지? 중근 찾는 거야. 0이 돼야 된다고요. 0. 그러면 얘는요, 어떻게 만들어져요? 4k제곱 플러스 12k 그 다음 마이너스 16은 0 이렇게 되네요. 응? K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만들어졌네요. 자, 요 K값 찾기 편하라고 양변 4 나누고 할게요. 그럼 K제곱 플러스 3K 마이너스 4는 0 돼서 지금 우리 K값 찾는 거야. 얘도 또 2차 방정식이에요. K 찾는 2차 방정식 4, 1 플러스 마이너스. 따라서 요때 만족하는 K값은 마이너스 4 또는 얼마? 1. 근데 문제에서 K가 뭐여야 된대? 양수여야 된다고 그랬으니까 둘 중에 누구만? 1만 가져오세요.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판별식을 썼더니 또 K가 하는 2차 방정식이 나왔어? 그럼 그 2차 방정식은 풀어야죠. 2차 방정식은 풀어야죠.
저거 인수분해한 거예요?
네, 인수분해한 거예요. 인수분해를 해서 근을 구할 때 우리 부호 반대로 근이 나오잖아요. 그죠? 이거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K 플러스 4하고 K 마이너스 1. 그럼 근은 마이너스 4 플러스 1. 이렇게 근이 나와야죠. 2x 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k는 0이 근을 갖는다 그랬어. 아, 무슨 소리지? 근을 갖는다. 근을 갖는다. 자, 2차 방정식의 근은 두 개거나 한 개거나 0개거나. 그럼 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뭘까? 한 개거나 두 개거나. 그럼 판별식으로 따지면요. 무슨 얘기야? 0보다 크면 몇 개고? 두 개고. 0과 같으면 한 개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뭐가 된다는 얘기야? 근을 갖는다는 얘기예요. 0보다 크거나 같다. 결국은 어떤 형태일 거란 얘기야? 부등식의 형태일 겁니다. 이런 뜻이에요. 부등식일 겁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부등식. 누가? 판별식이. 자, 판별식도 한번 써볼까요? B제곱, 8의 제곱, 8, 8에 64, 마이너스 4AC, 8, 8, 8, 8K. 요 놈이 어떻게 돼야 된다고 근을 가지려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자, 이건 간단한 부등식이니까.
마이너스 5 있어요?
네, 네. 아, 옌병. 마이너스 5가 있었네요. 젠장할, 젠장할, 니미랄, 옌병할. 이렇게 돼야 되네요. 다 풀기 전에 얘기해줘서 그래도 고맙네요. 다 풀고 나서 답이 없어 이러면 또. 64 마이너스 그러면은 8에 k 마이너스 이렇게 돼야 되네요. 이놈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러면 64 빼기 8k 플러스 40은 0보다 크거나 같다. 8k 이항할게요. 그럼 8k는 작거나 같다. 누구보다? 24보다. 그러면 k의 범위 나오죠? K의 범위는 어떻게 되더라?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만들어지겠네요.
답이 13인데?
마이너스 4 곱해야 돼요.
64하고 40 더해.
60, 40을 더 해야죠. 산수하기 싫어지네. 예병 나 안 해.
저희가 안 들었어요.
<laughs> 104. 그래, 나 덧셈 못한다.
수학 때문에.
8로 나누면요. 8 1은 8, 8, 3, 24. 이렇게 돼야 되네요. 난 덧셈이 싫어. 선생님이 그래서 초등학교 수업은 하기 싫어해요. 초등학교, 응? 초등학교 수학하면 산수할 때 열나 신경 써서 해야 되거든. 초등학교 땐 산수가 다잖아. 그래서 초등학생들은 선생님이 막 덧셈 막 이런 거 틀리잖아. 그러면 집에 가서 우리 학원 선생님 수학 진짜 못해 막 이래요. 그래서 초등학생은 별로 안 좋아해요. 사실 중학교도 저학년 선생님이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산수 가르쳐주는 게 너무 힘들어. 721번. 721번. 자, 두 개의 근이 마이너스 3분의 1과 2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x제곱의 계수가 얼마래? 6이래. 자, 요거는요, 일단 제껴 놓을 거예요. 일단 제껴 놓을 거야. 자, 그래서 방정식 만들었더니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이래. 이때 a 더하기 b 마이너스 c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사실 뭐 이거 지금 얘기할 건 아니지만 미리 그냥 얘기를 한다면 x제곱의 계수가 6이라고 나왔으니까 이 a 값은 뭐여야 돼요? 6이어야죠. 이게 왜 a라고 숨겨놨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오히려 그거 생각하단 실수할 수가 있어. 좀 이따 이제 선생님이 설명할 거야. 이제 보세요. 두 근이 나왔어. 기억나니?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면 2차 방정식 어떻게 만든다고 그랬어? x제곱 마이너스 여기 뭐 들어가고? 알파 플러스 베타. 여기 뭐 들어가고? 알파 베타는 0. 이렇게 만들어진다고 그랬습니다. 자, 이걸 이용해서 2차 방정식 먼저 만들어 보면요. x제곱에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여기 뭐 들어가? 두 근의 합. 누구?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기 2의 x, 그 다음 더하기 두 근의 곱 마이너스 3분의 1 곱하기 2, 이렇게 생겨 먹었다는 뜻입니다.
자, 요거 먼저 한번 정리부터 한번 해줄게요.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기 2 하면 얼마일까요? 3분의 4입니다. 그러면 x제곱에 마이너스 3분의 4x에 요거 곱하면 마이너스 3분의 2는 0 이렇게 만들어졌어. 이렇게 만들었어. 이렇게. 그런데 얘가 답이 될 수 없어요. 이유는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으니까 2차 항계수가 얼마로 했으니까 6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2차 항계수를 뭘로 만들어줘야 돼? 6으로 만들어야 돼. 그럼 여기 있는 2를 6으로 만들려면 어떡하라는 얘기야? 6을 곱하는데 조심해야 돼요. 여기만 6 이렇게 쓰면 안 된다고. 그래서 이미 요거만 6이라고 생각했다가 실수할 수 있다고 얘기한 거야. 2차 계수가 6이란 얘기는요. 양변에 똑같이 6, 즉 좌변 이만큼 전체에다가 6을 곱해줘야 되는 거야. x제곱에만 6이 있는 게 아니고 전체에다. 왜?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x제곱의 수가 6이라고 그랬죠? x제곱 앞에 누가 있어야 돼? 6이 있어야 돼. 그럼 그 6은 좌변 전체에다 곱해주는 거라니. 좌변 전체에다가. 그래서 전체에다 곱하니까 결국 마지막으로 나오는 답은 어떻게 생겨 먹어야 된다고? 6x제곱. 요거 6 곱해서 마이너스 8x. 여기다 6 곱해서 마이너스 4는 0. 요렇게 찾아줘야 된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A 누구? 6 더하기 B 마이너스 8 빼기 C 플러스 4 이렇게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2가 답이 돼야겠네요.
답에 2가 없는데.
네, 저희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기 2가
저 플러스 또 틀렸어요.
아, 쌤, 자꾸.
3분의 5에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기 2가.
아,
3, 2, 6 3, 2, 6
마육 아니야, 마육.
네. 자꾸 왜 본인 마음대로 푸세요?
3, 2 6. 내 맘대로 푸는 게 아니라 덧셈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이 뭐죠? 뭐라고?
이거 이게 8이 아니라 그럼 뭐가 돼야 되죠? 10이네요. 이게 10이고요. 이게 10이니까 그럼 0이네요. 답은 0 돼야 되네요. 0.
아,
덧셈은 니들이 하라고! 선생님은 덧셈이 싫어요.
선생님.
자, 여기까지가 선생님이 설명한 내용들이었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107쪽을 봅시다. 107쪽. 107쪽. 107쪽에 107쪽에 107쪽 107쪽 107 107 107 107 107 107쪽에 695번부터 703번까지 한번 여러분이 답을 찾아보세요.
할 수 있어. 잠깐만요.
695번부터 703번까지.
695번부터 703번까지. 695번부터 703번까지. 우리 오늘 이거 하루에 다 못 끝내겠죠?
네. 내가 줄게.